이번 시간에는 우리 용도지역, 예, 용도지역에서 건폐율 용적률은 매년 시험에 빠지지 않고 나오죠. 예, 그 중에서도 용적률, 용적률을 다시 한번 꼭 정리해 주시고, 자, 용적률 무조건 암기하셔야 되고, 암기 다 하셨죠? 이제 암기하신 거 바탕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토계획법상 용도지역과 해당 용적률 최대 한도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용도지역과 용적률을 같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자연환경보호, 산림보호, 수질오염 방지, 녹지공간 확보, 생태계 보전 등을 위해서 보전이 필요하나 주변 용도지역과의 관계 등을 고려할 때 자연환경 보전지역으로 지정하여 관리하기가 곤란하다. 자, 관리라는 단어 나왔습니다. 그럼 제가 뭐라고 했어요? 관리지역에는, 관리지역은, 관리지역은 보전관리지역도 있고 생산관리지역도 있고 계획관리지역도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만약에 이 관리라는 단어가 딱 나왔다 그럴 때는 친구 기억하라고 그랬잖아요. 친구, 친구는 서로 닮은다고 그랬죠. 보존관리는 누가 친구예요? 자연환경 보존. 원래 자연환경 보존지역을 지정해야 되는데 다른 이유가 없어요. 주변 용도 지역과의 관계 때문에, 자기 때문이 아니라 주변 용도 지역과의 관계 때문에 자연환경 보존지역으로 지정하여 관리하기가 곤란하면 보존관리지역 지정하라고 했죠. 그래서 친구를 기억하셔야 돼요. 생산관리는 누구하고 친구라고 했어요? 농림지역, 여기도 농림지역을 지정해야 되는데 주변 용도 지역과의 관계 때문에 농림지역으로 지정하여 관리하기가 곤란하다 그러면 생산관리지역. 그리고 계획관리는 그럼 누구하고 친구예요? 도시지역, 향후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예상되는 지역. 아까 겁나 좋은 친구잖아요. 그래서 관리지역은 관리라는 단어가 이거 쭉 읽다가 이제 관리라는 단어가 딱 나왔어. 뭐 관리, 관리 나오면 친구를 기억하세요. 관리지역은 보생계, 보생계 나눠지잖아요. 보존관리, 생산관리, 계획관리 나눠지는데 각각 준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친구는 닮아요. 닮아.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예, 이 보존을 위해서 주변 용도지 관계를 고려해서 자연환경 보존지역으로 지정하여 관리가 곤란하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는 누구하고 친구라고요? 여기는 보존관리지역이다. 그래서 여기는 보존관리지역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그러면 보존관리지역에 적용되는 용적률이 몇 퍼센트입니까? 자, 용적률 얼마예요? 도시가 아닌 지역에서는 관리지역이 있고, 그리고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 이게 도시가 아닌 지역이잖아요. 도시가 아닌 지역은 개발할 땅 아니니까, 자, 이 농림지역이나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나 보존관리나 그리고 생산관리, 이런 지역에 도시가 아닌 지역엔 이 지역은 용적률이 팔십이고, 계획관리지역만 용적률이 얼마라고 했어요? 계획관리지역만 용적률이 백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런 도시가 아닌 지역에는 계획관리지역만 용적률이 백이고, 나머지 뭐 관리지역의 보존관리나 그리고 생산관리나 그리고 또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 이런 지역은 용적률이 팔십이죠. 그래서 용적률 백팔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는 지금 설명은 보존관리지역이고, 보존관리지역에 적용되는 용적률은 예, 팔십 퍼센트다 이렇게 나와야겠죠. 이런 부분들 그래서 건폐율 용적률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도시지역과 도시가 안지역에, 그리고 또 용도지역의 지정 목적, 그리고 또 그에 따른 예, 용적률 같이 이렇게 문제를 예, 섞어서 물어볼 수 있으니까요. 이런 식의 유형도 충분히 대비해 주셔야겠죠. 자, 용적률 건폐율은 여러분 암기하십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